그러면 두 팔 좀 올리고 기지개 좀 켜고 목도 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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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근데 아까 시작할 때 그거 안 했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그러면 여러분의 새해 복은 뭐예요? 합격이죠. 올해 연말에 마무리가 돼서 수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쵸? 근데 자꾸 이렇게 도망가고 중간에 <laughs> 자고 이러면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수학 잘하려면은 잘 눈 뜨고 그날 그날 성실하게. 그러면 저번 시간에 앞에 건 풀었죠? 그럼 오른쪽에 오늘은 8번부터인가 풀어볼게요. 뭐라고요? 8번부터. 자, 기본적으로 맞죠? 그건 안 배웠잖아. <laughs> 안 배웠잖아. <laughs> 못 살아 내가. <laughs> 8번 좀 봐봐요. 그럼 8번의 키워드는 뭐가 될까요? 실시계획의 내용이죠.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실시계획 인가권자는 뭐라고 나와요? 기반시설 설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내가 얘기했지? 뒤에 있다고 쓰지 말라고. <laughs> 됐죠? 그 다음 위해방지, 환경오염방지, 경관조성, 조경 등 조치를 할 것을 뭘로 인가할 수 있다? 그렇지. 조건으로 인가할 수 있다. 이게 조건부 인가예요. 그리고 실시계획 인가 나올 때 조건부 인가 조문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아유, 말이야. 조건부 인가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다만 특별시장 등은 그 이행을 담보하기 위해서 뭐를? 이행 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많이 물어보는 거 단서 국가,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 공공기관 누구? 지방공사. 서울로 본다면 SH공사는 제외한다. 요즘은 참 잘 나옵니다. 이행보증금 예치에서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사는 이행보증금 예치 제외시키겠다. 알겠습니까? 그 내용이 앞에서 얘기한 내용들이에요. 조건부 나왔어? 그러면 이행보증금 나와? 그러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사는 제외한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여러분. 공공기관이 내가 뭐라고 했어? 공공기관은 정부의 공기업, 토지주택공사, 한국전력공사 같은 거 얘기하는 거고, 지방공사는 뭐라고요? 지방자치단체의 공기업. 서울로 본다면 SH공사고 성남으로 본다면 도시개발공사 같은 거. 이해가십니까? 그런 거 얘기하는 거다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서울로 본다면 LH, SH인 거야 사실은. 그렇죠? 토지주택공사 등 그거하고 지방공사 SH니까 이런 자는 제외가 되겠죠. 그래서 꽤 잘 물어보는 질문이고 이 후단 부분의 내용이 꽤 중요하다. 이 부분이.
이행보증 관련 부분에 대해서. 됐습니까? 그 얘기들 앞에 문장 이해하시고 9번 좀 봅시다. 너무 중요한 거 매수 청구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에버바리 매수 청구. 그럼 일단 열대 치고 매수 청구죠. 시작. 열대 치고 매수 청구한다. 그러면 열대 치고 매수 청구. 시작. 열대 치고 매수 청구. 이게 매수 청구 조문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읽어볼게요. 도시계획 시설에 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고시일로부터 10년 이내에 그 시설 설치에 관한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하는 경우, 지목이 대인 토지인데 뭐 포함하고? 건물, 정착물을 포함해서 소유자는 누구에게? 특별시장 등에게. 길게 말하면 특광, 특시, 특도, 시군. 다음에 자일 땐 시행자 등, 설치 의무자, 관리 의무자. 기억납니까? 에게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해가셨죠? 에브리바디 열대 치고 매수 청구 시작. 근데 매수 청구하려면 뭐는 제외하죠? 사업이 진행되지 않았어야 되니까 봐봐. 실시계획의 인가나 상당한 절차가 진행됐다면 매수 청구할 수 없어요. 아까 했죠. 어디서? 아까 페이지 50페이지 왼쪽 위에서 실시계획 인가나 상당한 절차가 진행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실시계획 인가나 상당한 절차도 안 거쳤어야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사업을 안 한 걸 얘기하는 거니까 됐고요. 그리고 열대 치고 매수 청구하면 그다음 뭐가 나와야 돼? 열대 치고 매수 청구하면 6월이 2년, 6월이 2년, 시작. 6월이 2년 매수할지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6월이 2년 이것도요, 재밌는 게 뭐냐면 같이 나오면 쉬워. 근데 떨겨 나오면 헷갈려요. 6개월 내에는 알려줘야 하는 거고 2년 내에는 매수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도시계획의 시설사업의 미집행에 따른 토지 등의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 받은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시작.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아하, 토지 소유자, 특별시장 등에게 알려야 해. 알리는 게 6개월이야. 됐습니까? 뭐라고요? 토지 소유자나 뭐 특별시장의 매수 의무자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관련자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매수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알린 날부터 2년 내에 매수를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6개월 나오면 알리고 그 이후 2년 내에 매수해 줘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6월이 2년 매수할 지어다. 시작. 6월이 2년 매수할 지어다. 이렇게 문장 아셔야 돼요. 필수 지문에 있는 문장은 꼭 아셔야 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흐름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매수 청구했을 때 대금을 준다면 뭐가 좋죠? 머니, 머니 해도 머니. 근데 많으면 좋은데 없죠. 그럼 요 문장의 포인트는 뭘까요? 채권을 발행하여 지급할 수 있다. 시작. 채권을 발행하여 지급할 수 있다. 소위 이른바 얘를 우리 뭐라 부르냐면 도시계획 시설 채권이라 불러요. 도시계획 시설 채권. 그러면 이 채권은 아무나 발행할 수 있겠죠? 아니요. 그럼 매수 의무자이면 다 발행할 수 있죠? 안 속아. 매수 의무자가 지방자치단체 일대로 한정합니다. 까먹으면 안 돼요. 너무 가혹해서. 왜? 10년 지났지, 6개월 지났지, 2년 지났지. 근데 채권 상환기간 10년인데 이제와 채권을 또 준다? 너무 가혹한 거야. 아무나 발행할 수는 없어. 지방자치단체 일대만 발행할 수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인 경우로서 토지 소유자가 원한다거나 부재부동산 소유자 토지, 비업무용 토지로서 매수대금이 얼마? 3천만 땡겨주세요. 소주 사 먹게. 뭐라고요? 3천만 원 이라는 초과하는 금액을 지급하는 경우는 채권을 발행해 지급할 수 있다. 정말 잘 나오는 문장이에요. 이게 지금 10번, 9번, 10번, 11번이 매수 청구 3종 세트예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그러다가 다음 페이지 세월이 흘러가서 오, 그 맞췄어. 20년이 되면은 20년 되는 날에 다음 날, 20년 되는 날에 다음 날에 도시계획 시설 결정은 효력을 잃는 거거든. 이것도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나왔어요. 빵꾸 메꾸기. 다음 날까지 해서 엄청 많이 물어본 질문이야. 한번 소리내어 읽어봐요. 입을 열어 시작. 도시계획시설 결정고시된 도시계획시설에 대하여 고시일부터 20년 지날 때까지 그 시설 설치에 관한 도시계획시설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하는 경우라면 도시계획시설의 결정은 그 고시일부터 20년 되는 날에 다음 날에 효력을 잃는다. 다음 날 까먹지 마시고 효력을 잃는 걸 간주할 땐 꼭 다음 날이 있더라 라고 내용 등을 이해하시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됐습니다. 그리고 수용은 아무나 하나 시작.
누가 해? 공익사업의 시행자가 수용해야지. 짜라라 짜라라라라라라. 누가? 시행자는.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는 사업에 필요한 토지, 건물, 정착된 물건, 소유권 외의 권리를 수용 사용할 수 있다. 이 경우 인접한 토지 건물, 정착된 물건, 소유권 외의 권리는 뭐 할 수 있다? 일시 사용만 가능하다. 인접해 있는 것은 수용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봐봐, 인접은 일시 사용. 시작. 이라고 이해하시면 무리가 없겠죠. 시작. 인접은 일시 사용. 시작. 이라고 이해하시고, 또 내용에서 공익사업의 인정 시기는 어디? 시작. 공익사업의 인정 시기는 어디? 그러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 취득 및 보상법률을 준용할 때 언제? 실시계획을 고시한 때 여기. 그럼 실시계획 고시한 경우 요때를 공익사업의 인정 고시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어디가 아니라 도시계획시설 결정고시 아니. 시작. 도시계획시설 결정고시 아니. 실시계획 고시한 때. 한 번 더. 실시계획 고시한 때 라고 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걸로 봐주는 시기. 언제? 실시계획 고시한 때 라고 <laughs> 내용 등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인 토지의 출입입니다. 타인 토지의 출입. 그럼 잘 봐보셔야 됩니다. 15번에 나오는 내용은 일반적인 타인 토지 출입이니까 타인의 토지에 출입하려는 자는 특별시의 경우 특별시장에 뭘 받아라? 허가를 받아야 한다. 됐죠? 다만 출입하는 날이 며칠 전까지? 7일 전까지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에게 알려야 한다. 이거 일시사용 장애물 변경제가 안 써있죠? 그럼 원칙 조문인 거야. 일시사용과 장애물 변경 제거 조문이 안 써있잖아. 이건 원칙이라고. 다만 누구면 행정청인, 시작, 행정청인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라면 허가받지 아니하고 출입할 수 있다. 이게 원조문입니다.
행정청이면 허가받지 아니하고. 시작. 행정청이면 허가받지 아니하고. 그런데 만약에 문제 지문에서 타인의 토지를 뭘로? 재료적치장, 임시통로로 일사용하거나 나무, 흙돌, 장애물의 변경, 제거를 하려는 자는 이라고 나오면 이항조문인데 이게 적극적 출입인 거예요. 이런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적극적 출입이니까 뭐하죠? 아하, 동의를 받는 게 원칙인 거지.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의 뭐다? 동의를 받아야 한다. 다만 그 동의를 받을 수가 없다면 행정청인 시행자는 특별시장 등에 뭐하죠? 그 사실을 통지하여야 하고, 행정청이 아닌 시행이라고 한다면 특별시장 등에게 다시 허가를 받으면 될 것이다. 그리고 며칠 전 적극적 출입인이 3일 전까지 알려라. 15, 16 잘 비교해보고 지문들 잘 정리해줘야 됩니다. 됐습니까? 뭘로 보자? 적극적 출입의 시그널인 일사용과 장애물 변경 제거입니다. 그게 아니면 15번이 원칙이에요. 그렇죠? 15, 16 묶어놓고 한 방의 내용들 이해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15, 16 묶어놓고 한 방에 이해하자. 아, 그렇구나. 시작. 아, 그렇구나. 어때요? 앞에 있는 이론을 보고 필수지문을 보니까 문장이 되죠. 제가 필수지문 뭐 집어넣은 거라고요? 필수 법조문인 거예요. 왜? 이거 보자고 기본을 다 뒤질 수는 없어요. 시간 아까워. 우리 하나라도 나올 만한 것만 반복해 보기도 숨차. 알겠습니까? 그래서 안 보는 거지 기본서가 안 좋아서 안 보는 게 아니야. 우리 기본서는 이게 기본서야. 그림책이. 알겠습니까?